2022년에는 임인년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탄허 큰 스님이 예언을 했듯이 임인년에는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까요? 세계 경제와 국운 21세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연도에 해자축, 기해, 경자, 신축 이 물의 시대는 건너갔고요. 인묘진, 목의 시대가 찾아온 거예요. 그동안 경자년, 올해 신축년, 이 천간에서 경금으로 치는 시대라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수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임인년은 물과 나무, 나무는 물이 있어야 아주 조화가 잘 맞겠죠. 아주 조화가 잘 맞는 시대가 찾아온 거예요. 그동안 떨어졌던 GDP 기준이 코로나 이전의 수준까지 올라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임인년의 인목은 역마도 갖고 있는 의미이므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글로벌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임인년의 부동산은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흐름을 보려면 주역을 알아야겠지요. 2년 전 경자년의 시점으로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이 12지 첫 출발인 경자년의 시점으로 세계가 역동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개혁이 되는 것이지요. 다양한 컨텐츠 문화, OTT, 메타버스, 인공지능 시대에 접어든 것이지요. 그동안 세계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인간들이 영리 목적으로 수많은 자연 파괴로 지구는 심한 감기 몸살로 뜻하지 않는 기후성 폭염과 장마, 열대 지방에서 영하 10도로 떨어지는 예상할 수 없는 예측 불가, 또한 계속되는 코로나 변이로 빠르면 7년, 늦으면 10년 안에 인구가 변이 바이러스로 상당히 감소가 될 것입니다. 일상생활이 비대면 문화로 바뀌면서 세계 각 정부는 돈을 계속해서 찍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내년이면 부동산 가격이 폭락한다. 내년에 기회를 잡아라. 미국 금리 인상과 한국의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거품을 빼는 시기이다. 여기저기 이런 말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정부에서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어 돈 값어치가 없는데 물가는 계속 오르고 과연 부동산 가격이 폭락이 될까요?
올해는 반드시 집값이 떨어질 거야. 그때 사야지. 부동산은 한방이야. 이러다 10년째 집 못 사고 월세 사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작년에 지방에도 안 오르던 집값들이 거의 올해 들어서 두 배나 껑충 뛰었어요. 임인년의 부동산 흐름을 보면요. 경기도와 서울 그리고 지방도시까지 집값 하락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대출 갚기가 어려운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경매로 나오겠지요. 결국 빈부 격차만 벌어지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젊은이들이 피똥을 싸고 모아도 집 사기 힘든 세상이 찾아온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변하니 부모는 그동안 쇠가 빠지게 벌어놓은 돈 노후자금에 쓰려고 모아둔 돈 자식 결혼시키려고 집 사주고 그리고 나서도 가끔씩 용돈까지 케어해주는 시대가 되다 보니 이제는 편안하게 쉬어야 하는데 70, 80이 됐어도 대출금 갚으려고 일을 하는 가슴 아픈 시대가 찾아온 거예요. 멈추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비대면 창구를 통한 사회적 거리를 두기로 집합이 제한되면서 집에서 온라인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혼자서 수입을 창출해내는 시대가 찾아온 거예요. 이런 디지털 문화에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세상 돌아가는 것을 늘 파악하여 전부 다 잘해야 한다. 예전에 산업화 시대는 대량 생산 시대였습니다. 거기에 따른 많은 인재와 노동력이 필요했고요. 정해진 미래이어서 공부만 잘하면 대그룹에 들어가 죽을 때까지 정해진 미래와 직장만 다니며 스스로 노후가 보장되는 시대는 이제는 저 멀리 안녕입니다. 지금 빠르게 바뀌어가는 문화를 보면요. 유튜브로 제2의 직업을 갖고 수입을 올리거나 게임이나 디지털 콘텐츠 비중이 급속도로 늘어나면서 이미 만화는 웹툰으로, 애니메이션은 3D로, LP는 디지털 음원으로 변하고 있고요. 화폐 또한 디지털 화폐에 초점을 맞춰 기존에 있는 돈보다는 디지털 화폐로 전환될 것입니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요. 이 말 뜻은 현금은 사라지지 않지만 물리적 화폐는 사라진다는 전망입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뜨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비트코인이란 가상화폐입니다. 이 가상화폐는 누가 발행했는지도 모르고요. 탈중앙화이고 주로 거래 목적은 영리 목적으로 암거래, 마약거래 등 부정적으로 이용되는 반면에 디지털 화폐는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카카오톡 머니 같은 개념이라 복잡하지도 않고 세계 어느 곳에서도 쉽게 사용하는 디지털 금융 국제 포럼이라 생각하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이나 네이버페이 사용하고 있는지요? 앞으로 이런 금융쪽이 더더욱 발전될 것입니다. 선묘스님이 이런 쪽에 발전된다고 하니 뭐 주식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범부는 없겠지요. 1 더하기 1은 2가 되지 3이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1분 2초 사이 잠자고 일어나도 현재 이 시간에도 문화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기에 잠시라도 공부를 안 하면 뒷방 늙은이 소리 듣습니다. 여기 보덕사에 템플스테이 오셔서 선묘스님 법문을 녹음했는데 녹음이 안 됐어요. 녹음을 어떻게 해요? 사진을 찍으려 하는데 왜 내가 나와요? 자, 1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귀차니즘에 빠져 그런 겁니다. 인생은 도전입니다. 내가 발전해야 자식한테도 당당해지는 거예요. 요즘은 10대에도 주식을 투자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재테크 공부를 해서 프레임을 짜서 돈의 흐름을 아는 세상에 도전하는 마음에 박수를 보내야겠지요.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으로 인해 배달의 문화도 계속해서 뜰 것이고요. 옛날에 2차, 3차 회식은 거의 사라지고 오후가 5시면 일을 마치는 세상이라 자기 자신의 시간과 공간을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혹시 데이터 labeler, AI 데이터 들어보셨는지요? 금년부터 미래 유망 직장으로 홍보하고 본격적으로 예산을 제한하고 있는데요. 학력, 경력, 나이, 심지어 국제 제한 없이 일할 수 있는 데이터 labeling은요, 전문 기업에서 용역을 받아 일정한 수준 교육을 받아 자료자에 한해서 집에서 컴퓨터나 인터넷으로 시공간 제약 없이 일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요? 50, 60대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인형 눈알 붙이기, 뭐 종이 접기, 뭐 피자 종이 접기 이런 시대에서 부업도 바뀌는 세상이 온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런 시대에 살아가려면 정신줄 꽉 잡고 놓지 마시고요. 인터넷이나 유튜브로 통해서도 충분히 습득해서 여러분들도 시대를 앞서가는 선 지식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